자, 안녕하세요. 천재이 레슨 5 5과 문법 두 번째 포인트 선생님이랑 함께 보실게요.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시간의 접속사, before, after 이 두 가지인데, 자, before, after 이외에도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도 우리 함께 공부를 해볼게요. 아, 이 접속사라는 것이 왜 태어났는지를 한번 먼저 생각해 보자고. 자, 사실은 이 문장이라는 거는 뭐가 단위죠? 문장을 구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뒤에 가서 점을 찾는 거예요. 또는 느낌표라든지 물음표, 이 문장 부호로 끝나는 게 한 문장이지, 그치? 그러면 한 문장에는 사실 기본적으로 동사의 개수가 몇 개일까? 어, 선생님, 전 두 개를 좀 많이 봤는데요. 두 개일까요? 아니죠. 한 문장은 기본적으로 동사가 하나입니다. 자, 근데 내가 말을 하다 보면 동사의 개수를 늘리고 싶을 때가 있죠. 얼마든지 에세이 같은 거를 쓸 때도 마찬가지고요. 친구랑 대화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럴 때는 그러면 꼭 뭐를 추가해 줘야 된다? 맞아. 접속사를 추가해 줘야지 한 문장에 동사의 개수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가끔가다 여러분들이 문법 실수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콤마를 찍은 다음에 동사를 막 늘려. 근데 콤마로 동사를 늘리지는 못해. 반드시 접속사를 추가해야 된다. 자, 그래서 접속사의 역할은 이렇게 쓸게요. 동사를 추가하기 위해서. V는 verb입니다. 자, 됐어요. 여기까지 가장 기본적인 접속사의 개념부터 시작을 했고요. 자, before, 뭐뭐 하기 전에. 야, 이거 뜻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After, 뭐뭐한 후에. 자, 근데 여러분들 요거 해석할 때 반드시 직독직해로 합니다. 앞에서부터 뒤로 해석을 하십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They fell asleep. 그들은 잠에 들었다. 끊으시고요. Before, 뭐 하기 전에? The movie ended. 영화가 끝나기도 전에. 선생님이 앞에서부터 뒤로 해석하니까 하나도 꼬이지 않았지. 가끔가다 뒤에서부터 끌어오려고 하는 친구들은 해석이 마구마구 꼬이기 시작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시간의 흐름이죠. 어떤 사건이 먼저 일어나고 나중에 일어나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뭐가 먼저 일어났죠? 잠에 든 게 먼저. 그 다음, 영화가 끝난 게 나중이지? 이런 식으로 시간이 흘러가죠. 자, 그럼 질문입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건 뭘까, 일단? 맞아요. 이 동사의 개수가 늘어났다. 이것도 중요하고, 동사의 시제가 둘 다 어떤 시제죠? 과거 시제로 쓰였죠. 자, asleep은 동사가 아니니까 선생님 그 앞에다 형광펜 다시 칠게요.
과거, 과거. 자, 이 둘 중에 주절은 어디야, 얘들아? 접속사가 없는 걸 주절이라 그러고 접속사가 있는 걸 종속절이라고 부르지. 주절과 종속절의 시제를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쵸? 자, after도 한번 해석해 볼까요? John worked in a bookstore after he left school. 존은 일했다. 어디에서? 서점에서. 선생님 지금 앞에서부터 뒤로 해석합니다. 뭐 한 이후에? 그가 학교를 떠난 이후, 즉 졸업한 이후에, 그치? 자, 그럼 뭐가 먼저 일어났어요? 학교를 졸업한 게 먼저고 그 다음에 서점에서 일을 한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 시간의 흐름 잘 파악하셔야 되고요. 자, 주절과 종속절의 시제 둘 다 과거로 잘 맞춰주셨습니다. 자, 근데 이 별표, 이 부분이 너희들도 헷갈려 하는 문제인데요. 시간의 접속사에서는 시제가 과거, 과거도 물론 되지만 얘들아, 이런 법칙이 있었어. 시간 또는 조건에 접속사가 이끄는 부사절, 이런 거를 종속절이라고도 하지. 에서는 미래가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조금 더 매끄럽게 여기 지금 또 너무 설명이 길잖아. 선생님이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시간의 접속사가 이끄는 부사절에서는, 자, 부사절을 주절에 반대니까 종속절이라고도 부르겠죠? 현재가 미래를 대신합니다. 아무리 아무리 미래에 일어날 일이어도 뭘 써야 된다는 거야? 현재 시제를 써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예문 볼게요. When she comes home, 그녀가 집에 왔을 때 we will start the party. 우리는 뭐 할 거다? 파티를 열 것이다. 자, 이 둘 중에 부사절, 종속절은 어디죠? 이 접속사가 있는 거죠? 자, 여기 지금 그녀가 아직 안 왔어요. 하지만 will come 쓰면 될까? 안 되지, 그치? 현재 시제로 받아줬고요. 반대로 이 주절의 시제 보세요. 주절은 말 그대로 미래에 일어날 거니까 그냥 will 플러스 동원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하나 더. 문법 포인트 중에서 이렇게 접속사가 앞에 있을 때 이렇게 콤마를 쓰지만 중간에 있을 때는 안 쓴다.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When은 뭐뭐 할 때, 이거 너무 쉬우니까 선생님 넘어갈게. 자, 근데 의문사로 쓰일 때도 있죠. 그때는 언제, WH word일 때는 언제라고 해석되고요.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인데 주로 같이 결합하는 시제가 be 플러스 ing 이런 걸 무슨 시제? 진행 시제라 그러지. 진행 시제와 많이 결합하는 게 while입니다. 자, 예문 한번 볼게요. Mom made cookies while I was taking a shower. 엄마가 쿠키를 만드셨다. 뭐 하는 동안에? 내가 샤워를 하는 동안에. 여기 지금 과거 진행형이 나왔잖아. 그치? 자, 근데 while에는 뭐뭐 하는 반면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참고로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뒷페이지에서 until이랑 since, until은 줄여서 till이라고 하는데 그때는 L 몇 개? 그때는 두 개. 뭐뭐 할 때까지라는 의미였고요. 자, since는 뭐뭐 이후로 계속 쭉 쭉이라는 뜻인데 자, 이때 결합하는 시제가 또 있죠? have나 has, pp. 자, 이런 걸 무슨 완료? 현재 완료라고 부르고 현재 완료의 개념은 얘들아 쉬운 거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지는 이 선의 뉘앙스를 갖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s soon as 같은 거 처음 본 친구들은 꼭 알아두십시오. 이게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서요. 자, 여기 있는 warm-up 문제 중에서 하나, 둘, 세 개를 선생님이랑 한번 풀어볼게. 접속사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가 해석을 묻는 문제 꼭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before인지 after인지 이 두 가지 구별만 잘 해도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자, 잠깐 stop 버튼 누르시고 먼저 푼 다음에 맞춰볼게요. 자, 얘들아 다 풀었니? 해석을 해야 돼, 그치? 해석 안 하면 절대 못 풉니다. Why don't we talk about it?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어때? Why don't we 뭐뭐 하는 게 어때? 동원이 나와야 되죠? 그러면 뭐 하기 전에, 우리가 저녁 먹기 전에 또는 저녁 먹은 뒤에, 뒤에가 단서야, 얘들아. 왜? 나 지금 배고프니까 저녁 먹고 난 이후에 말을 하는 게 어때? 저녁을 먼저 먹고 이야기를 하는 게 나중이겠죠? 자, 그 다음 202번을 좀 많이 헷갈려 했습니다. Before, after the leaders of each party met last month, everything has been going well. 자, 각각의 정당이죠. party가 우리가 신나게 파티하는 그 잔치 말고 정당이라는 뜻도 있어. 그 정당의 수뇌부들이, 리더들이요. 지난달에 만난 후에, 만나기 전에 모든 것이 쭉 좋아지는 중입니다. 자, 그럼 질문입니다. 요 밑에 있는 시제가 포인트야, 얘들아. 이 시제는 has pp, 현재 완료와 be 플러스 ing 진행이 결합해서 현재 완료 진행 시제가 쓰였죠. 해석은요. 아까 우리 선의 시제 레벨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뭐뭐 해왔고 지금도 또 뭐뭐 하는 중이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 얘들아, 그럼 지금도 좋아지고 있는 중이다니까 뭐가 맞을까? 만난 후에 지금까지 쭉 좋아지고 있어요. 이런 얘기가 맞겠죠. 됐어요? 네. 자, in Korea, 한국에서 we take off our shoes. 우리는 우리의 신발을 벗어 before, after we enter a room. 우리가 방에 들어가기 전에, 들어가고 난 후에. 야, 들어가고 난 후에 벗으면 주인이 화를 내겠죠. 들어가기 전에 벗어야 되겠습니다. 자, 뒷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269번에 이 서술형 물어보는 문제 한번 해볼게. 아, 다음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괄호 안에 주어진 말을 바르게 배열하시오. 얘들아, 우리말이 단서입니다. 저녁 먹은 후에 과학 숙제를 하렴. 여기 지금 얘들아, 콤마 없지, 그치? 콤마가 없을 땐 접속사를 중간에다 쓰는 게 맞고요. 이렇게 콤마가 있을 땐 접속사 앞에 쓰고 콤마 찍는 게 맞죠. 자, 그러면 일단 반으로 나눈다. 반으로 나눈다. 저녁 먹은 후에 과학 숙제 해라. 저녁을 먼저 먹고 과학 숙제를 그 다음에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걸 먼저 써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과학 숙제 해라 명령문이네요. Do your science homework. 자, 주절은 지금 다 쓴 거예요. 그 다음, 뭐뭐한 후에니까 뭘 써야 돼? After 주어 동사 you have dinner. 맞지? 넘어가겠습니다. 메리는 런던에서 MBA를 경영학이죠. 그쵸? MBA를 마친 후에 그녀는 미국에서 직업을 구할 것이다. 자, 그러면 이때는 컴마가 있으니까는 after를 먼저 써야 된다는 얘기야. 그쵸? 종속절 먼저 쓰겠습니다. After 주어가 Mary. 야, 마친 후에. 오, 이거 선생님 마치는 거 아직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미래 쓰면 되죠. 자, 미래일까요? 현재일까요? 우리 아까 했어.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if까지도 해당되죠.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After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시간의 부사절이기 때문에 현재를 써주셔야 되죠. 자, 근데 주의해야 될 게 finishes, es 꼭 붙여야 되지. 3인칭 단수 현재일 때 목적어 뭐를? Her MBA 중간에 뭐 찍는다? 콤마 찍고 주절 들어가겠습니다. She 이때는 뭘 써? 주절에는 미래 그대로 쓴다. Will look for a job in the USA. 맞아요. 자, USA 앞에는 꼭 이렇게 the를 써주셔야 됩니다. 그쵸? 자, 선생님이랑 여기까지 한번 풀어볼 거고요. 나머지 못 푼 문제 꼭 푸신 다음에 답 확인해 보는 걸로 할게요.